확인됐어?
어디죠? 아, 하던 거.
두 번째 페이지.
네.
자, 관계, 제목이 뭐예요? 관계대명사 대 관계부사. 비교점을 찾아라 이거야. 아, 진짜 아직도 안 펴있네. 몇 페이지야?
육십이 페이지.
육십이 페이지 빨리 펴.
육십이.
그럼 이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비교야. 핸드폰 내, 덮어놔, 엎어놔. 빨리 엎어놔, 핸드폰. 지우개다 핸드폰 엎어놔. 자, 그럼 보자. 실제로 문제 풀 때 이런 건 기출이 잘 나온다는 얘기잖아. 관계대명사 뒤에는 뭐가? 주어나 목적어든 문장 필수 성분이 뭐다?
빠져.
빠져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하죠? 우리가 이걸 뭐라고 표현해? 불완전한 문장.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지? 맞아?
네.
그래서 여기 보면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근데 관계부사 뒤에는 관계부사 자체가 무슨 성질이 있어서 제목에서처럼 부사의 성질을 지님으로 뒤에 뭐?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럼 진짜 비교해 볼게요. 이천십사 년이면 좀 오래되긴 했지만 그래도 봐봐. Cats in the wild. 무슨 얘기야? Cats in the wild. 야생에 사는 고양이는 are most active. 가장 active. 활동적이다. 언제? In the early morning. 아, 이른 아침과 and evening. 저녁에. 컴마. 그럼 앞에 나온 명사의 성격이 봐봐. 여기 선행사라고 나와있죠. 빨간색으로. 보이니?
네.
어. 선행사이긴 한데 또 뭐야? 선행사 명사의 특징이 이른 아침, 저녁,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다 이거야. 그럼 시간 명사의 특징상 관계대명사가 올 수도 있지만 시간의 관계부사 when도 올 수 있다 이거야.
왜?
그럼 벌써 딱 문제가 야, 그 다음에 which가 맞을지 when이 맞을지 둘 중에 하나 골라라. 그럼 니들 머릿속에 아, 이거는 관계 이, 이거야. 똑같이 얘처럼 아, 앞에 선행사가 early morning and evening이니까 응? 선행사가 이렇게 시간 명사니까 그래, 관계대명사도 올 수 있고 관계부사도 올 수 있구나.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된다? 뒤에 나오는 문장. 화면 보세요. 여기 봐. 뒤에 나온 문장. 근데 어때? They do most. 그들이란 고양이일 거고 do most. 가장 많이 한다. 뭐를? Their hunting. 사냥의 거의 대부분을 한다. 뭐 그들이 그들 사냥의 대부분을 한다는 얘기는 완- 여기 나오잖아. 완전한 문장이네. 따라서 관계부사 when. 뭐야? 어떻게 연결해 그럼? 이른 아침과 저녁 시간.
에 이렇게 되는 거죠. 에 그들은 뭐 한다? 그들 사냥의 거의 대부분을 한다. 됐냐?
네.
자, 손가락 보세요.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뭐라고 돼 있어?
관계부사.
관계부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는 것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다. 자, 관계사 앞 선행사는 시간을 나타내는, 자, 이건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니까 확인해라, 니들. 자, 그 다음 두 번째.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의 무슨 용법이래요? 계속적 용법에는 뭐가 있다? 앞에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 바로 앞에 컴마가 있다. 어. 그리고 여기 중요 표시 빨리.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안 되는 것. 여기도 음영 표시했잖아. 누구? that이랑 what은 절대 앞에 컴마가 찍힐 수 없다라는 거. 이것도 기억해야 돼. 알겠죠?
네.
자, 두 번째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와 접속사의 차이점 뭐죠? 접속사는 한 가지 역할을 한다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두 가지 이상의 역할을 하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접속사보다 더 관계대명사가 더 하여튼 역할이 더 많은 거죠.
두 가지.
자, 접속사. 근데 기본이 니들은 접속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 접속사가 뭐야?
연결.
어, 끊어야겠다. 잠깐만.